한윤정입니다. 제가 뭐라고 했죠?
한윤정입니다.
땡. <laughs> 자, 한윤정입니다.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그 이렇게 탁상공론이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는 잘 안 봤기 때문에 탁상공론이 될 수밖에 없어요. 잘 보셔야죠. 우리 예술인들이 어떻게 수업을 할 건지, 우리가 어떻게 소통을 할 건지, 우리가 어떻게 호흡을 나눌 건지를 하기 위해서 그 사람을 잘 봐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잘 보셔야죠. 한윤정입니다. 한윤정. 네, 되게 부끄러우시죠? 네, 맞아요. 되게 부끄러운 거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하고 소름 한번 돋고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좀 더 활기차고 이제 제가 하는 것이 어떤 제스처가 어떤 효과를 내고 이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를 이제 좀 더 알아듣게 되죠. 어르신들이 어휴, 내가 못 살아, 저 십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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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욕설을 했을 때 그 할머니가 어떤, 그 어르신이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계신지를 잘 보려면 내가 그 상황에서 어떻게 따라 한번 해보시면은 조금 더 이해가 쉽잖아요. 이제 그런 의도에서 한번 해봤고요. 저희가 제목이 이천십팔 년도에 전통공연예술진흥재단에서 어, 노인요양시설 전통예술 프로그램 지원 사업에서 우수 프로그램으로 선정된 것이 몸도 마음도 씽씽케어 프로그램입니다. 지금 이제 이런 일을 하실 건데 이 일을 하실 때 프로그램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드는지, 우리는 무엇을, 저희 팀은 무엇을 목적으로 만들었는지 한번 지금부터 저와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발표 순서는 요거 저예요. 이제 예쁜 거만 여기 좀 뭔가 좀 다르게 느껴지나요? 저희 팀이고요. 기존 요양원 지원 사업의 특징, 씽씽케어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들어가죠. 보겠습니다. 지원 사업의 필요성은 우리 모두 다 알고 있다시피 초고령 사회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현재 노인분들은 전통 문화를 해본 마지막 세대일 수 있고요. 그 저희가 가서 민요를 불렀는데 어떤 어르신께서 고째로 부르신 거예요. 근데 그게 고째인지 우리가 미처 발견을 못했다면 그 어르신의 소리는 묻힐 수 있었으나 그 어르신이 고째 소리를 한다는 거를 저희가 알아들었기 때문에 그 어르신이 무엇을 했는지 어떤 언제 들었는지 이런 것들을 사전 조사를 할 수 있었죠. 그래서 저희들도 전문가들 역시 저희가 국악 전문가들인데 국악 전문가들 역시 어르신들을 통해서 배울 점이 있다. 이제 그런 점이 조금 들어가고요. 이제 전통 예술 프로그램을 통한 노인 복지 향상.
이 부분은 어르신들 중에서는 전통 소리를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시고 돌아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 국악을 한 번도 안 들어봤다는 거는 너무 슬픈 일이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일자리 창, 창출 이 부분의 두 가지 측면을 중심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기존 요양원 지원 사업의 특징은 찾아가는 문화 공연, 어르신 지원 사업 등 공연 중심의 일회성 행사가 대체적으로 많았고요. 그리고 시설 및 수용 어르신에 대한 사전 정보가 부족했어요. 보여주기식으로 이제 많이 진행이 됐었고요. 시설이 좋은 요양원, 시설이 큰 요양원이 중심이 됐었죠. 저희가 갔던 일곱 명만 나와서 들을 수 있는 이런 데는 사실 가기가 생각보다 어렵거든요. 거기서 받아주지도 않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 프로그램은 보여주기식 일회성 공연이 아니고 요양 어르신들의 케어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거. 조물조물짝, 주물주물짝 이렇게 운동부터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다듬이도 치고 내가 옛날에 추억거리가 어떤 것이 있었는지 좀 보고 이렇게 해서 교육과 공연의 경험이 많은 저희 민요 전문단 어머님들이 계세요. 이모님들. 이모님들이 아무래도 연세가 있으시니까 저희랑 조금 다르게 더 구체적으로 잘 해주시더라고요. 그분들과 또 어린아이들까지 모두 세대별로 들어가면은 굉장히 좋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의 특징은 몸짓형, 정신건강형, 체험형, 감상형 프로그램으로 나누어서 한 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요. 어르신과 예술인을 개별 매칭해서 프로그램 직후에 어르신들의 정서적 변화를 체크할 거고요. 어, 가벼운 동작 프로그램을 보급해서 사업 종료 후에도 어르신들끼리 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이 저희의 목적이었습니다. 프로그램의 구성은 처음에는 몸짓형 프로그램으로 너영나영 체조, 너영나영 둘이 둥실 놀고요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거고, 정신건강형 프로그램, 추억을 만드는 거예요. 추억이 만들어졌던 것들, 다듬이 같은 경우에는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그 체험형, 이제 이것을 직접 체험형으로 한번 해보는 거, 공연형, 이제 그 다음에 체험을 했으니까 우리가 너무 힘드니까 신나게 이제 놀아주는 거죠. 항상 그 옛날에 강아지한테 먹이를 주면 침을 흘리는 그런 효과처럼 이제 공연형 프로그램이 되면은 아, 이제 이 프로그램이 끝이 났구나 하고 아쉬워도 어쩔 수 없이 뒤돌아가시는, 네, 그런 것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시조 같은 경우에는 같은 프로그램인데 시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어르신들을 차분하게 만드는 효과가 있고요. 춤 같은 경우에는 되게 부러워하는 이런 것들이 조금 있습니다.
이게 저희 너영나영 체조하던 그 모습이거든요. 제가 좀 예쁘게 나왔나요? <laughs> 네, 우리 이모님들도 함께 같이 해주셨기 때문에 어, 되게 즐겁게 우리 모두 함께 즐기는 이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이제 다듬이를 연주를 하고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다듬이를 주, 드리면은 막 두드리는 것에 막 신이 나기도 하고, 아, 내가 이거 옛날에 이렇게 했는데 그러면서 경험적인 이야기도 같이 이끌어낼 수 있고요. 네, 되게 많은 재미있었고, 그리고 이거는 정말 환하게 웃으시는데 정말 잘 찍힌 컷이라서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이 어르신은 여기 의자에도 앉지를 못하셔서 이렇게 바닥에 앉으셨는데, 이렇게 앉으셔서 다리가 불편하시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빨 다 빠진 이로, 입으로 너무 환하게 웃으시면서 노래를 옛날에 되게 노래 잘하셨나 봐요. 네, 이렇게 여기는 저희는 프로그램을 그 판소리 다섯 마당을 이용을 해서 춘향가는 사랑이잖아요. 그리고 심청가는 효도, 흥보가는 우애, 또 뭐가 빠졌죠? 수궁가는 건강, 적벽가는 나라사랑, 이렇게 해서 요거는 무엇이었을까요? 요 왼쪽 그림은 잘 안 보이세요? 같은 프로그램인데요. 이거 제가 좀 옷을 이쁘게 입고 있잖아요. 춘향전 할 때, 예, 요 이도령이 제 신랑인 거예요. 이병헌. 네, 이병헌 사진을 가, 들고 이제 저희 신랑이 있었는데, 우리 신랑이 바람을 펴가지고 제가 못 살겠어요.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네, 이모님, 여기 어르신들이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렇게 서로 소통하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래서 쪽돌이를 이렇게 씌워드리고, 네, 서로 사진 이렇게 한 번씩 찍어서 보호자분께 이렇게 전달해주는 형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이 사진이 나올, 어, 지금 저희 팀의 한 가지가 인형이었어요. 인형 얘기를 하기 전에 제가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자, 뭐가 들었을까요?
인형 들었어요.
<laughs> 맞아요. <laughs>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난리가 났어요. 자, 쪽돌이 한번 써보시겠어요?
이거를 어르신 개수만큼 준비를 했거든요. 우리 이모님들이 더 마음에 드셔 했던.
초등학교 때
네네, 그렇죠. 그것도 생각나시죠? 이거는 하나밖에 없어서 한 번은 쪽돌이. <laughs> 제가 사진을, 사진 한번 찍어 드릴까요?
좋죠.
네, 아, 잠깐만요. 띠오리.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이요?
네.
맞는 건가 이거?
네, 맞아요.
오, 너무 잘 어울리시는데요?
<laughs> 우리 큰 사람은 안 맞겠는데?
<laughs> 너무 잘 어울리신다.
네. 어떠세요, 기분이?
아, 이상까지,
동심으로, 동심으로 돌아가는 기분이죠.
이상까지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기분이 좋죠? 네. 하나 갖고 싶죠?
진짜 오랜만이다. 어.
네. 진짜 오랜만이시죠? 근데 이렇게 우리도 감상해졌는데 어르신들도 감상해졌더라고요. 이러면 이제 자식 얘기, 우리가 아무래도 소통이 의미가 강하다 보니까 이제 그렇습니다. 이제 그거 하시고, 예, 벗어도 되죠.
벗어도 돼?
느껴보시라고.
음, 느껴보시라고. 자.
반납해주세요. 그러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의 인형이에요. 근데 이 인형이 머리카락을 만져보면 진짜 머리카락 같아요. 정말 이 머리카락. 근데 소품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거 이렇게 몸도 움직여요. 근데 요거는 아들. 우리 아들. 그리고 요거는 딸. 우리 딸. 요거는 한 두 쌍에 한, 요 한 쌍에 이만 얼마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 딸. 그런데 여기 어떤 어르신, 요 요양원에서 어떤 어르신이 이 아이의 이름을 이똑순이라고 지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빼, 빼앗아 가지고 저한테 안 주셨어요. 그런데 다음날 이제 요양사들이 이렇게 뺏으려고 밤에 잘 때 이렇게 싹 가져가는데 바로 일어나서 딱 잡더라고. <laughs> 이 어르신이 이렇게 활동력이 있으셨는지 되게 그 거기서도 그래서 결국은 뺏긴 인형인데요. 우리 똑순이들 한번 만져보실까요? 이런 거를 인형을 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하고 놀 수 있을까요? 우리가 전래동요를 이용한다면 자장가도 있을 거고 우리 아이들 이렇게 한번 톡 한번 안아봐 주세요. 근데 인형이 되게 종류가 많아요. <laughs> 예, 얘가 제일 사람 같은 인형이거든요. 요거는 흔한 남매에서도 나오는 인형이에요. 얘가 조금 비싸요. 얘는 이렇게 젖, 젖도 먹을 수 있어요.
음, 애가 올라오네.
네.
애를 안아보지 않아가지고.
너무 잘 나요. 애기 안
어르신들이 꼭 그러시더라고요. 남자 어르신들이 아유, 예, 막 이러시고, 예, 되게 신기해요.
손, 손주 보셔야 돼요. 이거 하나 보셔요.
예, 진짜 사람 같아요.
이게 어, 손이 틀리네.
어, 진짜 애기 같아요.
시원해.
어.
이거 다.
저기, 응.
예.
손,
거북이네, 거북이.
야, 알아서 넣어.
<laughs> 예, 이거를 가지고, 예, 안으시고, 어, 자장, 자장, 우리 애기,
애를 안 키워보셨으니까 박희순 관장님 가르치셔야 돼.
네, 사진 찍어드릴까요?
자장, 자장, 잘도 잔다.
음, 사진 찍어드릴게요.
이런 노래도 부르시고, 굉장히 그 언어 유희가 많잖아요.
이런 기념으로 별게 없지. 기념으로 남겨야지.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하세요.
자장자장을 하세요.
음, 음.
자장자장. 손주 봤다 생각하시고.
이거리 저거리 각거리 견사만사 다만사.
여기 잠깐 해드릴게요. 손주 볼 때가 되셨어요.
어, 보셔야죠.
네.
쌍둥이로.
눈이 맑으네.
인형인데, 그쵸?
응.
음.
한번 여기 뒤집어 보세요. 배꼽도 있어요.
음. 이게 그냥 어르신들이 보시면 얼마나 좋아하실까.
예, 예, 인형은 진짜로, 예, 그 마지막 수업하는 요양원에는 다 뿌리고 왔거든요.
음. 인형, 예.
정말 좋아하셨어요.
입술 봐봐요, 그쵸?
아,
진짜 애, 애기 입술 봐.
눈도,
눈이랑.
머리카락 만지면 진짜 머리카락이 있는 것 같아요.
눈도 움직이네. 눈도 움직여.
예.
예, 얘는.
입술 너무 예뻐.
응, 응.
애기들이 이렇게 예쁜 거야.
그렇죠.
음.
이거는
말도 잘 들으니 얼마나 더 이쁘겠어요.
젖꼭지 보는 이 타입인데.
오줌똥도 못 가리고 뭐 했어요?
<laughs> 이건 할아버지 잘못이야.
<laughs> 기저귀를 좋은 걸로 사주세요. 무슨 말씀을 해주고 싶으세요, 애기들한테?
무럭무럭 아프지 말고 잘 커라.
네, 마음이죠. 네.
먹고 뛰는 것이 남는 거요. 아끼지 말고 팍팍 써.
<laughs> 네.
알았어?
굉장히 좋은 사업이에요.
세상등이 키워보세요.
네.
다둥이 엄마시네요.
내가 안 올 게 아니라 손주들을 보실 분은 관장님 아니세요? 네, 안 와요.
이게 요양원에 가게 되면 이제 소품이 좀 많아야겠네.
네, 일단 한 가지 소품씩은 꼭 가지고 가는 것을 저희가 원칙으로 하고 있어요.
근데 기존에 있는 수업에 참여하셨던 분들은 어쨌든 간에 다 만져볼 수 있고 공유할 수 있게끔 시간적 여유를 줘야 되겠죠.
네. 그렇죠. 네, 지금 이렇게 시간적 여유 드리듯이, 예.
글쎄, 그러니까 이제 이 소품이 지었거나 시간이 촉박했을 때는 나와 수업에 참여하셨던 어르신들, 아버지, 어머님들이 표현은 못하더라도 이걸 또 못 만져봤을 때는 심적, 이렇게.
예, 되게 섭섭해 하세요. 그렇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인형이 백 개를 사서, 예, 한, 이제 최고 많은 요양원, 최고 어르신들이 많이 모이시는 곳이 쉰일곱 명이셨거든요. 그래서 백 개를 사서 이제 그렇게 릴레이를 시켰었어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일단 너영나영 체조를 하고 다듬이 보여드리고 또 스토리텔링하고 어, 악기 한번 들어가고 그 다음에 민요 연곡을 해버리면 이제 끝이 나는 수업이거든요. 한 오십 분, 육십 분도 되게 촉박한 육십 분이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만져보셔서 아시겠지만 인형 만지니까 너무 행복하죠. 내가 그냥 막 되게 행복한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친구는 저희 팀의 대금 부는 친구인데 어, 늘 어르신들과 한 다섯 번 이상의 만남이 이루어지니까 이제 가족 같은 어르신들도 잘 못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렇지만 아, 온다더라. 그리고 또 소소하게 얘기거리가 없으니까 저희 얘기를 중심으로 말씀을 많이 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우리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때 전주대사습에서 일 등을 한 친구예요. 전주예고 출신인데 국립전통예술고등학교에서 스카우트를 하려고 했으나 여자친구가 못 가게 해가지고 전주에서 <laughs> 그냥 전주예고에 묵혀 있다가 지금 문화재도 제대로 못하는 어, 엄청 억울한 친구예요. 그런데 이생강류 대금산조를 부는데 굉장히 잘 불어요. 그래서 이 친구가 키도 작고 몸도 작기 때문에 아, 내가 군대를 안 가려면 전주대 사습은 뭐 이렇게 저렇다 치더라도 이제 다이어트를 해서 이제 조금만 더 빼면은 살을 뺄 수 있을 것 같아. 그래갖고 예, 체중 미달로 예, 가려고 했으나 아버님께서, 얘네 아버지께서 군대에다가 지원서를, 해병대에다 지원서를 <laughs> 내시는 바람에 군대를 결국 갔다 온 거예요.
체중, 체중 미달 남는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면은 어머 어떡해 이렇게 좀 사생활 노출? 이런 거를 조금 시켜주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이 친구는 그런 사생활을 노출을 시켰고, 피리 부는 친구, 이제 이 친구 그 다음 주에는 이제 피리 부는 친구가 오게 되면은 그 친구는 그때 결혼을 앞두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결혼 얘기를 해주고, 저는 중앙대 가야금 일 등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일 등한 얘기를 했죠. 예, 제가, 아, 제가 중앙대 가야금 일 등으로 들어가서요. 막 이랬더니 얘가 뒤에서 그래놓고 제 시험 봐놓고서는 <laughs> 맨날 제 시험 봐놓고 맨날 일 등 했대 막 이렇게 막 놀리고 저희 정말 친구라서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가 청성곡을 불면은 할머니들이 되게 조용해지시고 차분해지시고 이러는데, 빠른 새소리가 이렇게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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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를 하시면, 이런 소리를 하게 되면은 막 신나서 이게 호흡이 들뜬 상태 되는 거 있잖아요. 그렇게 바뀌더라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음, 엔딩 장면에 민요 나와서 같이 부르는 거, 여기 장고, 해금, 대금 요 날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서 나왔어요. 저희 프로그램의 특징으로는 부담 없는 가벼운 몸짓으로 운동 효과를 준다는 것. 그리고 일단 제가 말이 많아가지고 예, 재미있게 이끌어갈 수 있었습니다. 예.
자, 이거는 춘향전 할 때 좀 썼던 소품인데요. 우리 혹시 꽃사시오 노래 아세요?
꽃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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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그렇죠. 자, 한번 해볼게요. 제가 장구가 오늘 꽃사시오 같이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꽃사시오 따당 따당 땅땅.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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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사랑 사랑 사랑의
꽃바구니 울러매고 꽃팔러 나왔소. 붉은 꽃 파란 꽃 노리고도 하얀 꽃 남색 자색의 연분홍 울긋불긋 빛난 꽃 아름다움의 고운 꽃. 꽃 사시오 꽃 사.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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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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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네, 어떠, 어떠세요? 네, <laughs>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면 이제 우리 요양사분들이 뒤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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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같이 나눠주시고, 저는 앞에서 있고 이모님들도 같이 이렇게 화관 꽂아주시고, 이렇게 정말 입체적인 동선으로 꽂고 나면은 어르신들이 네, 되게 좋아하는 그런 거였습니다.
아유, 애정의 표현.
예, 예, 애정 표현을 되게 좀 잘했죠. 그리고 이제 악기들, 저희가 다듬이를 제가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건 없었고요. 다듬이 외에도 우리가 국악기가 아니더라도 악기들을 많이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아, 어르신들이 조금 건강하신 어르신들 같은 경우에는 사물놀이를 하시면은 되게 건강해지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사물놀이를 되게 추천드리고, 안 되면 이렇게 타악기 같은 거 있잖아요. 노래방에서 이렇게 놀 때가 쏠 때가 아니고, 이거 어르신들한테 이렇게 힘이 없어도 소리가 나니까 이런 탬버린이나, 자, 이거는 톡톡이라고 하는 악기예요. 처음 보셨죠? 비싸게 산 거예요. 여기 글자가 있거든요. 이 글자를 위로 오게 해서 치시면 이런 소리가 나요. 이것도 다듬이 소리 같기도 하고. 그런데 빨간색하고 초록색의 차이는 뭘까요?
의미도 골랐다.
오, 빙고! 거기 앞에 떡 하나 드세요. <laughs> 네, 한번 해볼게요. 해보시는 게 좋겠죠. 한번 해보세요. 되게 소리가 정겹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할 수 있지만 꼭 이쪽 톡토라는 게 이렇게 있을 때 소리가 제일 예쁘게 나거든요. 한번 섞어서 들어볼게요.
어. 아, 이게 네.
네. 여기 쇠, 쇠붙이가 움직여요. 쇠붙이가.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좀 가까이 잡고 하시면 음이 짧게 되고, 길게 잡으면 음이 길게 되고, 좀 톡톡 글자 있는 데를 잡고 하시면 좀 짧게, 멀리 잡으시면 좀 길게. 좋아하는 혹시 민요 있으세요? 진도 아리랑? 얘기 한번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넷. 아리 아리랑 실리실리랑 비가 났네.
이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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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진은 처음 너무 높아요. 애갱가 구부야 구부 구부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났네.
실실 돌아가면서 할게요. 그 소리 높아요. 네, 아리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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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났네.
노래를 몰랐어요.
아, 노래를 모른다. 노래를 모른다. 모르면은 다음 사람이 패스하면 되지. 아리 아리랑 실실이랑 아라리가 났네.
슬슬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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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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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라리가 났네.
이거 모릅니다.
나도 모른다. 나도 모른다. 저 달이 떴다리거든 모른다고 전해라. 아리랑 실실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슬슬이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음, 음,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응, 아라리가 났네. 버렸어.
음,
음. 어떠세요?
좋아요.
그러네. 깜짝이야.
네, 요거 말고도 악기가 굉장히 많아요. 북도 있고 소고도 있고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악기들이 꽤 많거든요.
노래하면
어우, 새소리 같은 게.
예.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이 중에서?
그거요.
요거요? 어, 소리에 민감하시네요.
근데 다수의 어르신들은 본인들이 젊어서는 했지만 나이가 익어가시면서는 새롭니까는 일단 손에 쥐고 하는 거에 대한 흥미를 갖고 계시고, 자꾸 그냥 맨손보다는 물체를 들고 했을 때 더 이렇게 수업 효과가 좋다랄까?
네. 네. 네.
지금 했던 식으로 다 노래도 처지는 노래보다는 뭐 어르신들 동요라든지 빠른 템포, 큰 목소리 이거에 되게 반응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갖고 제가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그 제가 홀로 아리랑을 가야금 병창에 맞춰갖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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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렇게 불렀거든요. 다음부터 부르지 말라고 경고 먹었어요. <laughs> 그쵸? 맞죠? 예, 예. 한 며칠 가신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일단 이제 이제 여기가 저희 프로그램의 특징이에요. 어, 좀 재밌었을 것 같죠? 그래서 저는 신민요 연구회가 이천구 년도에 설립한 단체고요. 그 티비에 나오, 여러 번 좀 나왔고요. 저는 중앙대학교 한국음악과 가야금 석, 학사 석사를 나오고 헝가리 리스트 음악원의 코다이 교육을, 코다이 교육이 음악 교육의, 우리나라 초등음악 교육의 기본이 되는 골격이거든요. 거기 학교를 나와서 뭐 되게 대단한 사람 될 줄 알았는데 결국은 네, 이러고 있어요. 네. 하지만 뭐 다른 건 아니고 늘 때가 안 맞아서 그렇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